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설명할 내용은요, 이 차 절대부등식인데, 사실은 우리가 일 학기 과정에서요, 이미 배웠었던 이 차 함수와 x축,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의 관계, 아, 그게 이해가 돼서 이 차 함수와 이 차 부등식의 풀이가 원활했다면, 그럼 사실은 그때 끝났어야 할 내용이죠. 그쵸? 다시 한번 결론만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 차 절대 부등식이야. 그러니까 뭐 새롭게 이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실 니들이 알고 있던 내용 그대로 해당하는 함수가 해당하는 방정식과 부등식을 먹어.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 정리만 하고 넘어갑니다. 자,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어. x에 관한 식이 있는데 이 x에 관한 식이 x에 관한 몇 차식이야 지금요? 당연히 이 차식이겠죠. 그렇죠? 이 차식. 됐어요? x에 관한 이 차 다항식일 때 그때 이야기지. 그러면은 아, 이거 일반적으로 성립한 내용인데 지금은요, 이 차 절대 부등식에 관한 이론이니까 이 에프엑스를 뭐라고 할까 선생님이요? 이렇게 쓸게. 상관없죠? 에프엑스를 얘라고 할게요. 그쵸? 얘라고 하자. 자, y equal 에프엑스요? 요거 함수의 일반형인데요. 지금 이 차 함수니까 이게 뭐야? y equal 이게 이 차 함수잖아요. 그쵸? 단 a는 뭐야? 영이 아니죠. 여기 이 차 함수잖아. 이 차 함수. 맞아요? 이 차 함수. 그러면은 자, 이퀄 영 하면은 이건 뭡니까? 이게 해당하는 방정식이라 방정식 맞아요? 방정식. 일단 이퀄 영. 이게 뭐야? 떠들어. 이건 이 차 방정식이에요. 알겠죠? 얘는요, 에프엑스가 식에 따라서요, 뭐 일 차 방정식이 되든 뭐 지수 방정식이 되든 하여튼 에프엑스의 식의 이름에 따라서 방정식의 일반형, 얘는 이 차 방정식이다. 그쵸? 이 차 방정식. 중삼 때부터 배웠었잖아. 요거는 뭐예요? 이건 지금 이 차 함수죠. 아, 얘는 그냥 함수 일반형이고 요놈, 요놈, 요놈이 이 차 함수잖아. 이 차 함수. 그렇죠? 이 차 함수. 얘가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 그러니까 일단 방정식부터 출발. 항상 부등식을 논하려면은요, 부등식은 균형이 깨진 거야. 부등식은 좌변과 우변에, 좌변과 우변의 균형이 깨진 상태. 그러니까 부등식은 사실은 이게 부등식이거든. 이게 부등식이잖아. 그러니까 부등식을 논하기 전에 일단 뭘 먼저 공부해 놨어야 돼요? 등호 상태, 균형 상태인 등식이 이해가 돼 있어야 돼. 등식이 알겠냐? 등식. 네. 여기까지는요, 우리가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의 관계에서 이미 다 논했었다. 그쵸? 왜? 해당하는 꼭 이 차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어. 무조건 성립한다. 어떤 에프엑스에 관한 식이 있는데, 잘 들어. 에프엑스에 관한 식이 있는데 그 식에 관련된 방정식이야. 방정식의 실근은, 실근. 실근이 뭐예요? 실근은 만약 선생님이 x equal 알파라고 실근을 알파라고 얘기하자. 그럼 봐요. 여기다가 알파 넣어주면 얼마 나오는 겁니까? 아니, 알파 넣어주면 영이 나왔으니까 방정식의 실근이 됐겠죠. 이해 갔죠? 방금 실근을 알파라고 할까요? x equal 알파? 이게 실근이야. 알파 넣어주면 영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 있던 함수 입장에서는요, 일단 해당하는 함수 입장에서는요, 알파를 넣어주면은요, 영 나온 거니까 어딜 지나는 거야? 알파 컴마 영 지나는 거잖아. 알파 넣으면 영 나와. 알파 컴마 영이란 점을 지나겠죠. 이 해당 함수는 맞아요? 근데 이게 뭐야? 알파 컴마 영, 이 알파가 y가 영일 때 x값이니까 이것이 뭡니까? x 절, 절편이죠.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지점, x 절편. 따라서 명심해라. 일반적이다. 일반적으로 무조건 어떤, 어떤 함수의 x절편은 해당하는 방정식의 뭐다? 실근이다. 다시 한번. 어떤 식이 있어. 그 식에다 y 붙여요. y equal fx. 해당한 어떤 함수의 x절편이 방정식의 실근이다. 거꾸로 방정식의 실근은 해당하는 함수의 뭐다? x절편이다. 이건 늘 성립하는 거야. 늘 성립해. 그걸 그대로 예로 갖고 와봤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방정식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여기 이 차 방정식이죠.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은 뭐가 있어요? 근의 공식 있지. 근의 공식. 그래서 근의 공식 해서요. x는 늘 이게 성립하죠? 이에이분의 잘 들어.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얼마다? 매우 중요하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게 근의 공식이잖아. 에이비가 실수 실수라고 하면 에이비씨 실계수 방정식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놈의 실근과 허근에 관련된 이야기는 누가 관장해? 일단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실근의 유무를 관장하죠. 그쵸? 요 놈이 얼마야? 이거 판별식 d라고 할까요? 어. 따라서 떠들어봐. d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영보다 크면은요? 그래서 d야. d가 영보다 크면은요? 실근 몇 개? 뿔마 있으니까 실근 몇 개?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 거지. 그치? d가 영이면은요? d가 영이면은요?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한 대칭축 중근 갖는 거야. 그쵸? d가 영보다 작으면은요? 루트 안이 음수니까 i가 튀어나와서 i가 튀어나왔어. 허근만 몇 개요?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 그래서 요게 바로 실근 가질 조건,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나 같다? 실근 가질 조건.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실근 가질 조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쵸? 됐습니까? 자, 이게 방정식에서요, 판별식과 관련된 방정식 이야기였어요. 그쵸? 근데 봐요. 여기 있던 실근의 개수가 해당하는 함수에서 뭡니까? y, 아, x, x 절편이라고. 요 실근의 개수가 요 이차 함수의 x 절편이 되는 건데, a가 영이 아니니까 선생님이 a가 양수일 때 한번 얘기해 볼게요. a가 양수야. a가 양수다. 그러면 x축과의 관계가요, 끝나요. 아, 너무 길다 이거. 이럴 때, 이럴 때, 뭐 이럴 때지, 그치? 매우 간단해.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은 거야. 이차 함수, 해당한 함수가 방정식과 부등식을 뭐가 다 똑같으니까 싸그리 다 이해해야 돼. 봐요. 그래서 a가 양수다. 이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이 양수면 뭐야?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면서, 아래로 볼록이면서 요놈의 판별식 d가, d가 영보다 컸다는 얘기는 방정식 입장에서는요, 실근 두 개 갖는 거고요. 함수 입장에서는 x절편 몇 개? 아니, 방정식의 실근이 뭐야? 해당하는 함수의 x절편이라고. D가 영보다 커. 실근 두 개 가졌어. 그렇죠? x절편 몇 개 있다는 건 실제로 두 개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이면서 a가 양수일 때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두 번 만날 수 있다는 그래프는 요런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실근 몇 개? 두 개. 알파 베타가 실근. 아? 실근. 알파 넣으면은 영 나와, 베타 넣으면 영 나와. 얘가 d가 영보다 크면요, 하여튼 알파 베타는 실근 두 개가 나타나. 요런 알파 실근 한 개, 베타 한 개. 이 알파가 지금 이게 알파네. 이게 알파, 이게 베타. 맞아요? 베타. 알파, 베타. 실근 두 개가 곧 뭐다? x절편이다. 상태는 이런 상태다. 그래프의 상태는요. d가 영이면은요. 방정식에서 중근이죠. 중근 어떻게? 중근은요? 어허. 됐어요? x축과 한 번만 나겠죠. 이게 접하는 거야. 그쵸? 접하는 거야. d가 영보다 작으면은요? 실근이 없어. 허근만 두 개 있어. 실근이 없다는 얘기는요? x절편이 없다는 얘기죠? x축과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림 상태요. 이게 지금 d가 영보다 클 때는 이렇게, 영일 때는 이렇게, 작을 때는 이렇게. 언제? a가 양수면서 판별식에 따라서 그래프는 결정되게 된다. 됐죠? 그래서요. 여기까지는 일단 방정식과 똑같아요. 즉 이런 상태라면은 당연히 x축과 두 번 만나야 되겠고, 이런 상태라면은 x축과 한 번 만나야 되는 거죠. x축과 안 만나야 되는 거죠. 그쵸? 어? 판별식 따라서 그래프가 결정된, 결정된 다음에 이제 부등식은요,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봐요. 부등식. 부등식은 아까는 이거잖아. 방정식이. 잘 봐. 방정식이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y죠. 얘가 y야. y가 영이 되는 순간에 x값은 뭐냐? y가 영이 될 때 알파 컴마 영, y, y가 영일 때 x값, 베타 컴마 영, y가 영일 때 x값. 이때 x값들이 뭐냐? 이게 방정식이었어. 알겠냐? y가, 이게 감마 컴마 영 할까요? x가 영일 때 y, 아, y가 영일 때 x값, 감마. 이게 실근이잖아. 근데 이제 이 물음이 바뀐 거야. 이렇게 부등식. y가 영보다 클 때 x의 범위는 뭐냐? y가 영보다 클 때 x의 범위. 만약 이거면은요. y가 영보다 작을 때 x의 범위는 뭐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래서. 자, 부등식 할까요? 만약에 이런 형태라면요. 절대로 절대 부등식이 나타날 수 없다. 이거야. 왜? 지금 에프엑스가 a가 양수면서 아래로 볼록이면서 그래프를 그렸는데 판별식대가 영보다 커. 만약 영보다 크면 어떻게 할까, 이거? 자, 함수 입장에서 잘 봐. 이런 문제 풀려면요. y가 영보다 클 때 x의 범위야. y가 영보다 클 때 언제야? 이럴 때 y값이 영보다 크잖아.
이럴 때 y값이 영보다 크지. 그때 x의 범위는요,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따라서 만족하는 범위는 x는 알파보단 작거나 또는 x가 베타보다 크다. 이게 이해가 안 된 애들이 이렇게 공부하는 거지. 이 차 부등식 풀 때 인수분해 해가지고서요, 어? 영보다 커? 경계선의 바깥쪽 값? 이거는 원숭이 수학. 알겠냐? 그럼 원숭이 수학 반드시 이해해야 돼. 왜요? 아니, 이 차 부등식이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영보다 커. 영보다 커. 그래? 아래로 볼록이야. 항상 함수를 그려서 이해해야 된다. 알겠냐? 나중에 미분 가서도 마찬가지고 함수를 그려서 이해해야 돼. 이 차 함수 아래로 볼록 그려놨는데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방정식, 이게 이퀄 영, 방정식 입장에서는 실근 두 개, 함수 입장에서는 x절편 두 개, 방정식의 실근이 곧 x절편. 됐어요? 따라서 두 번 만나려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상태에서는 절대로 절대 부등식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야. 왜? y가 영보다 클 때 x범위, 영보다 클 때 x범위는요, 경계선의 바깥쪽 값. 만약에 y가 영보다 작을 때요, 이런 부등식 풀라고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는요, 경계선의 사이값 되는 거죠. 이런 걸 넣어주면은요, y가 영보다 작은 게 나타나잖아. 따라서 이때 이런 문제의 풀이는요, x equal 알파하고 베타 사이, 베타 사이 경계선의 사이값 나타나는 거지. 그러면 잘 들어. 어차피 부등식 때도 했었었지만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요. 그러면요, 인수분해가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어. 인수분해가 되면은 너희들이 이 알파 베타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고, 요놈의 인수분해가 된다면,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은요, 뭘 통해서라도, 근해의 공식을 통해서라도 요 지점, 균형되는 요 지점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야만 영보다 클 때 x의 범위, 응, 경계선의 바깥쪽 값, 영보다 작을 때 x의 범위, 경계선의 사이값, 이걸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런 상태는 절대로 절대 부등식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야. 그죠? 왜요? 영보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 봐. 얘는요. 자, 이런 상태라면요, 에프엑스요, 에프엑스요. 얘가요, 영보다 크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요, x equal 감마를 제외해놓고는 다 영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상태인데 이러한 부등식 문제가 나왔으면은요, 얘는요, x는 감마를 제외한 모든 실수. 알겠냐? 왜요? 여기다 감마 넣어주면 영 나오잖아. 영은 영보다 크다 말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상태, 판별식 D가 영인 상태다. 그래프 이렇게 그려놓고, 그려놓고 이걸 풀래요. 풀면 어떻게 돼요? x는 감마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나머지 넣으면 다 영보다 큰 거 나오잖아. 뭘 넣어도 영보다 크게 나오잖아. 에프엑스 와이 값이 맞아요? 얘 갔어. 근데 감마를 넣었을 때는 영 나오니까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이 뭐야? x는 감마를 제외한 모든 실수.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근데 문제를 풀어봤더니 풀기 전에 항상 이 차 부등식은요, 판별식을 보세요. 그러면요, 그래프의 형태 x축과의 위치 관계가 나타나. 이런 상태면 어떻게 해? 어이, 모든 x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주목해라. 모든 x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이게 바로 절대 부등식이야. 알겠냐? 이게 절대 부등식이야.
이 상태인데 만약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 이런 거 정답이 있어 없어? 이건 정답 해가 없어요. 그렇죠? 아니 어떤 거 x에다 뭘 집어넣어도 함수값이 영보다 작은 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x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알겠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여기 봐요. 에프엑스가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했을 때 여기 봐라. 작거나 같다고 했을 때, 그쵸? 이때요? 이때에는 이때에는요? 이때에는 뭐만 만족해요? 영보다 작은 건 없죠? 영이 될 순간 있잖아. 누가 영 돼요? 감마, x에다 감마 넣으면 영 나오잖아? 이걸 만족하는 정답은요? 부등식이긴 하지만 정답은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마무리. 얘는요? 외우면 안 된다. 그리고 이해해야 돼요. 에프엑스가 얘가 영보다 더 크다? 어. 다 커요. 이거 절대부등식 맞습니다. 모든 x가 정답이야. 그쵸? 뭘 넣어도 영보다 크잖아. 이것도요? 절대부등식 맞죠? 뭘 넣어도 영보다 크나 같아요. 어, 맞아. 어, 맞아. 알겠냐? 이 상태입니다. 정답 없어요. 해가 없어요. 그쵸? 에프엑스가 응. 이거였을 때 해가 없는 거지. 그치? 결론. 결론. 아, 결국에는 너희들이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 관계, x절편의 관계를 이해했다면, 그리고 이차 함수 아래로 볼록 얘가 양수일 때로 만들어 놓고 아래로 볼록일 때 그래프를 그려가지고서 y가 영보다 클 때, x축 위에 있을 때, y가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아래에 있을 때, 그때 x의 범위가 뭐냐인지만 알고 있으면 절대 부등식은 외울 일이 없는 이야기가 되는 거다 이거죠. 그렇죠? 자, 연습 몇 개만 해놓고 이해됐으면 음, 보기 정도로 한번 취급하도록 하죠. 보기, 아, 보기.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수학 좀 한다는 놈들도요, 잘 못 풀어. 바보같이. 그쵸? 선생님, 이렇게 할까요? 이엑스 마이너스 칠? 네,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이건 뭐야? 이거 풀래요. 그쵸? 풀어 했더니, 어, 선생님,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어떡하죠? 어떡하면 뭘 어떡해? 인수분해가 되면은요, 되면은 너희들한테는요, 이런 상태가 됐다는 얘기 한마디로 알겠냐? 근데 인수분해가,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요, 봐요. 판별식을 무조건 보세요. 알겠냐? 판별식. 자, 짝수죠? 사분의 dx 합시다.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요. 영보다 크잖아. 영보다 크잖아. 판별식 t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요, 요, 요렇게 이차 함수 입장에, 이차 함수 입장에서는요, 이차 함수 입장에서는, 어이, 판별식 t가 영보다 커요? 이차 함수 입장에서는요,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몇 번 만나? 몇 번 만나? 두 번 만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냥 단, 당연히 인수분해 되면 그냥 풀려면 풀면 되겠고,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도 판별식을 봐야 돼. 판별식 t가 영보다 커? 실근, 실근 입장에서 두 개, 실근 두 개 있어? x절편과 두 번 만나? 이 상태라고. 이 이차함수의 상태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원하는 건 이거죠? y 값이 영보다 클 때 x의 범위 알겠어요? y가 영보다 클 때, y가 영보다 클 때, 이때 x의 범위라고. 이때 x의 범위는 당연히요?
요거, 요거죠. 이런 걸 넣어주면 영보다 큰 게 나오잖아. 이걸 구하려면 반드시 뭘 알아야 되는 거야? 죽었다 깨나도 균형점, 균형점, x절편, 방정식의 근, 이걸 알아야 된다고. 따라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라도 이걸 구해야 돼요. 이 균형되는 점이 중요하다고. 알겠냐? 근의 공식, x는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에 b prime 좀 마이너스 에이씨에서요. 어, 에서 일 뿔마 이 루트예요. 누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이, 아, 쏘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얘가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얼마 이 루트 이니까 우리가 참 정답. 요러한 놈의 정답은 x가 이거보단 더 작거나 또는 이거보단 더 크다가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야지 영보다 큰 거죠. 만약에 이런 거의 정답은요, y가 영보다 작을 때, 어, x는요, 이것과 이거의 사이, 이걸 넣으면 영보다 작게 나타나겠죠. 그렇죠? 중요한 거는 이 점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 이해 갔어요? 하나 더. x제곱 마이너스 얼마 되면요, 사 엑스 하고요. 그러면 이거 플러스 얼마? k 할까요? 자, 이것이요, 이것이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하래. 알겠냐? 얘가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하래. 알겠냐? 그걸 만족하는 k의 범위를 구하래. 그쵸? 어, 뭐 최대치도 볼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요, 어, 이거 y라고 할까요, 여전히? 자, 부등식부터 이제 어떻게 반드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그쵸? 이차 함수잖아. 근데 이게 모든 x에 대해서요, 영보다 더 크거나 같으려면, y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어떻게 그래프가요, 벙 떠 있거나 등호 들어갔죠? 접하는 것까지 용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노마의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요? 영보다 더 작거나 x축과 안 만나, 실근 없어. 또는요, 중근가죠? 여기까지 용서가 되는 거죠. 됐어요? 따라서 이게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는 절대 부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요, 요거의 판별식 d가 보다 작거나 같다. 외우는 게 아니야. 외우는 게 아니야. 절대로 외우면 안 돼. 외우면 안 돼. 이해해야 돼. 자, 짝수죠? 사분의 dx 갑시다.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요. 이것이요, 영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겠어요. k 값이요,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얘가 사일 때가 딱 지금 보니까 접할 때거든. 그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벙 뜨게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따라서 k의 만약에 최소값 구하라, 사가 정답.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 거지. 그치? 자, 중요한 사실은요. 자, 절대부등식 파악할 때요. 일단 좋아. 정리할게. 정리할게. 자, 주목. 주목. 집중해라. 어떤 식이든 마찬가지야. 어떤 식이든. 어떤 식이 있어. 그 식에 대해서 이퀄 영, 방정식의 일반형. equal y, equal y, 함수의 일반형. 그래서 해당하는 이 식이 지금 이 차 식일 따름이죠? 이 차 일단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는 이미 배웠어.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 해당하는 방정식의 실근이 해당하는 함수의 뭐다? x 절편이다. 따라서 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란 얘기는 두 개란 얘기는 해당하는 함수가 x축과 몇 번 만나야 되는 거야? 두 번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가 판별식 d가 영보다 커. 얘가 영보다 커. 실근이 두 개야. x축과 어떻게 만나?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다. 어? 판별식 d가 영이야. 어? 그러면 영이면 실근 한 개야? 실근 한 개? 딱 한 개 접한다는 얘기다. x절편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뭡니까? 실근이 없다는 얘기고, 실근이 없으면은요, x축과 안 만나? 벙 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다. 이해 갔어요? 외우는 게 아니야. 외우는 게 아니야. 이게 방정식과 실근의 관계. 그럼 이제 절대부등식은요. y 값이 영보다 클 때는 항상 누가 기준이야? x축 위에 있는 놈들이 영보다 큰 거야. y 값이 영보다 큰 거야. 그때 x의 범위는요, 이것과 이것. 영보다 작을 때는요, 그때 x의 범위 요거. 이런 걸 넣어주면 영보다 작은 게 나오잖아, 함수값들이. 됐냐? 얘는요, 이런 상태라면 이제 절대부등식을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 놈들은. 왜요? 얘는요, 모든 x에 대해서 지금 영보다 다 크거나 같잖아. 얘는요, 모든 x 영보다, 모든 x에 대해서 전부 다 다 영보다 크잖아. 알겠어요? 따라 이런 것들을 지금 절대부등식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뿐이다. 알겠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차 부등식 문제를 접할 때, 어이! 이 차식 나왔어? 부등식이 나왔다. 뭐해라? 요거의 판별식을 쳐다봐라. 최고차의 계수를 A를 양수로 만들어 놓고 요거의 판별식을 쳐다봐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은요, 이렇게 그려놔라. 영이면 접하게 그려놔라. 작으면은요, 벙 뛰게 그려놔라. 그 다음에 읽어라. 알겠냐? 이런 상태는 무조건 풀라면은 뭘 알아야 된다? x절편 알아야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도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근의 공식을 통해서라도 이 새끼들을 구해야지만이 영보다 클 때 x범위, 작을 때 x범위를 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은요, 어, d가 영일 때, 영보다 클 때는 그려놓고서 부등호 잘 봐, 봐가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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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가 어, 어, 영보다 크나 같다. 절대부등식. 영보다 커? 얘를 제외하고서 나머지는 다 성립해. 이건요, 모든 x에 성립해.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걸 거꾸로 묻는 게 무수히 많은 문제로 출제가 될 것이고, 알겠습니까? 자, 이 차 함수가 누굴 먹어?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부등식을 먹어. 매우 중요하다. 이 차 함수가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부등식을 먹어. 걔만 그런 게 아니야. 모든 함수가, 모든 함수들이 해당하는 방정식과 해당하는 부등식을 먹습니다. 그래서 함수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고, 특히나 이 차 관련된 것들은요, 이 차 함수부터 이 차 방정식, x축과의 관계, 어? 부등식은 그래프 그린 다음에 쳐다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